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9일 8시 2분인데요. 지금 여기는 종각입니다. 이쪽에 저쪽 편이 종각, 저기가 종각 쪽이고요. 이쪽이 조계사 쪽이고요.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피마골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피마골 한번 상권도 보면서 콜도 한번 잡아보면서, 제가 지금 이렇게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지금 한번 이 피마골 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피마골도 한번 보시고요. 그 상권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가늠해 보시죠. 잡아가지고 3만원 가야 될 것 같고요. 지도를 한번 보면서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기사입니다. 예, 대림산업 후로 가면 되나요? 후문 주차장 쪽이요? 네, 금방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버스 타고 가다가 문정 지식타운에서, 현대 지식타운에서 화성 남양 있어요. 시청 있는 화성 시청 근처인데요. 예, 남양을 35,000원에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객님 만나러 가고 있고요. 안 될 때는 좀 오지 가가지고 따당 한번 하고 와야, 또 이게 뒤가 풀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일단 남양을 가고요. 두 번째 콜인데 남양을 가고, 남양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고, 아마 도착하면은 10시 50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가 콜이 거의 마지막일 것 같아요. 못 나오던지 <laughs> 나오던지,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인데, 일단 선택했으니까 가기로 했으니까요. 가서 한번 멋지게 한번 잡아서 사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남양 화성시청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
예, 여기는 이제 남양에 왔습니다. 왔는데 손님이 깨워도 잘 안 일어나세요. 그래갖고 깨워드렸더니, 차 지금 앞에 그 아파트 앞에다가 대놨는데 그분이 수고하셨다, 너무 안 일어나셨다고 뭐 5만 원을 그냥 저기 시장으로 현차 현금 원래 35,000원인데 5만 원을 입금해 주시네요. 좀 제 가격인 것 같아요. 5만 원이면 적당한데 그 손님이 팁 주셔서 이제 5만 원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시청 쪽으로 한 700-800m 가야 돼요. 시청까지 가려면. 근데 지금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 원래 이 남양이라는 데 오면 그 한 10시 이 정도 오면은 그래도 콜을 이게 딱 잡고 가고 그랬었거든요. 예. 근데 또 월요일이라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 편 지금 보이는 데가 아이파크 1단지고요. 그리고 제가 갔던 데는 LH 9단지. 예, 그래서 아파트들이 꽤 많이 생겼네요. 여기 어떻게든 살아나겠죠. 어디로 살아나느냐. 예. 죽으면 뭐 죽어도 뭐 또 기사님도 있으니까 대화도 좀 하고. <laughs> 그렇죠 뭐. 예, 일단 그러면 화성시청 쪽에 먹자로 이동을 해서 그쪽에서 한번, 예, 콜도 좀 잡아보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남양 그 시청 옆에 먹자 골목인데요. 지금 이제 제가 고객님 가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저기 서해분 기사님들, 예, 좀 모여 계시죠. 그래서 콜이 안 여기도 자동으로 들어오면, 예, 일단 다시 한번 여기 지금 향남은 그렇게 멀지 않은 데거든요. 그래서 2만 원이면 또 금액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제가 여기 기사가 아니라, 예, 뭐 대부분 뭐 여기 분당에서, 그러니까 화성에서 화성은 한 2만 원에서 뭐 25,000원, 뭐 3만 원, 싸게 나오면 15,000원 이렇게 나오는데, 저도 지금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게 제 가격인지 자꾸 이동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잡았습니다. 예, 그러면은 향남도 또 먹다가 좀 크죠. 예. 여기는 일찍 들어오고 일찍 나가야 돼요. 한 9시, 10시에 들어오면 하면 좋을 건데 제가 좀 늦었다. 예, 그리고 기사님들, 저분들 기사님이시겠죠? 카카오 단독 되는 건 편한데 지금 38분 남았거든요. 예, 근데 콜도 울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손님 근처에 와서요. 예, 좀 이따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11시 43분이고요. 예, 그 향남 홈플러스 쪽으로, 예, 여기에서 이제 스톱이 됐네요. 그래서 일단 물 하나 먹고, 예.
예, 지금 향남 바람 신협에서 지금 대화동 가는 걸 잡았거든요. 또 어떻게 살아나가네요. 예. 지금 12시 43분인데요. 예, 대화동 5만원. 예, 대화동 가서, 예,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동, 대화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고, 경유가 있어서, 예, 금액은 일단 55,000원을 받았고요. 지금 이제, 예, 나가려고 그랬더니, 예, 대화역 쪽으로 가려고 그랬더니 비가 이렇게 와요. 아, 예, 오늘, 예, 마지막에 이렇게 비가 오네요. 근데 지금 잠깐, 예, 한 1, 2분 정도 더 있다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비가 와서. 예, 현재 시간이 2시 11분이네요. 예. 좀 이따, 예, 대화역 쪽으로 이동하고요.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신사역 근처인데요. 아, 여기 의왕 오전동 지금 잡았거든요. 여기 아는 지인이, 아는 분들이 인덕원 하는 분들이 송년회 비슷한 거 하자고, 예, 만나시나 봐요. 그래갖고 오라고 그래갖고 어떻게 여기 3만원에, 예, 잡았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손님한테 가고 있는데요. 예, 오전동 가서, 예, 다시 켜고 지금 현재 시각이 3시 14분이에요. 예, 가면 한 4시쯤 되겠네요. 예, 그러면 오전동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3시 47분이고요. 예, 오전동의 성화아파트, 예, 도착을 했습니다. 예, 도착을 했고, 오늘은 집 방향이 아니고, 예, 인덕원에서 아마 식사를 하고, 첫 차가 한 5시 반 정도에 나오니까 첫 차를 타고 서울에 가면 한 7시 정도 되겠네요. 예. 여기서 한 1시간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예, 그리고 퇴근하도록 할게요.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내일 뵐게요. 안녕. 예, 여기가 이제 수원 방향, 아, 여기가 이제 평촌 범계 방향인데요. 예, 여기서 뭐 셔틀을 여기서 타든지.
인덕원이요.
예, 예, 인덕원 가요. 예. 네, 기사님들 잘 만났네. 인덕원 가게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